네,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 어렵다니까 이게. 아이씨, 그럼 뭐 이렇게 어떻게 하냐? 여기 한번 가줄까? 뭐 커지니까. 아이고 저 <laughs> 느닷없이 술 한잔 먹고 지금 그 이제 실제 지금 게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니까 좀 어렵네요. 아 진짜 어렵네 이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 여기는 뭐 가져야 되겠죠. 그죠? 어떻게 뭐 모르겠어요. 일단 가지고 그 이것도 또 <laughs> 아 저렇게 오네. 양쪽에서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럴 때는 뭐 좌변 우변 우하 좌하 막 흑이 막 이런 거이. 글쎄요, 이럴 때는 좀 흔히 그 저 유튜브를 다 보니까 좀 차분하게 두라고 하더라고요. 차분하게 어떻게 둘까요? 이렇게 둬야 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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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가려고요. 여기가 낫나요? 아, 이쪽이 더 나을 것 같네요. 느낌상, 제 느낌상 단단하게 두라고 하더라고. 아, 그렇게 딱 혁고 보니까 좀, 아, 그렇게. 근데 이 경우도 이렇게 막으면 어, 조금 뭐 이쪽으로 뭐 하고 뭐 그러겠죠. 근데 어떻게 할까요? 모르겠어요. 한번 이렇게, 안 그러니까 나 안 둬본 수인데 한번 해볼게. <laughs> 이런 식으로 둬본 적 없는데. <laughs> 모른 척 한 거예요. 그 저 흙이 이제 한 점 들어왔잖아요. 이걸 난 잘 몰라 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좌하 우하에 이제 흙이 막 실리를 막 찾고 있는 것 같죠, 그죠?
아, 그렇게. 그럼 이건 내가 다가가겠습니다. 아, 느낌 뭐 감각적으로. 아, 이렇게요. 여기도 일단 막아줄게요. 네, 이거는 갑자기 그거요. 여기를 지금 이렇게 때리는 수보다는 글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힘드네. 그러니까 글쎄요. 예. 일단에 한번 뭐 나중에 뭐 33 또 들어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거 지킬게요 그냥. 진짜 난 바둑이 이렇게 어렵더라고. 아, 그렇게. 그럼 나도 같이 뛰죠. 예, 여기 뭐 우상이, 아, 그럼 너도 지키면 나도 지키지. 같이 지켰어요. 누가 약점이 있는지는 이제, 아, 그렇게. 아, 예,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 그 값어치라고 좌상에 내가 이건 살면 돼. 그럼 여기 내가 한번 또 뛸게. 상대가 뭐 계속 실리를 추구하니까 나도 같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흑이 먼저 조급한 거야 이건. 응? 야, 이거 커지네 하고 이렇게 뛸게요 그냥. 아, 그렇게. 근데 그건 좀 무리수 아닙니까? 제가 보기에는. 나 이제 약점을 추구하니까 이렇게 한번 치받아주고, 에? 그 뭐니 또 이건. 그래서 이렇게 내려서면은 맞겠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됩니까? 내가 수를 몰라가지고 <laughs> 너무 몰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느낌상. 그럼 이렇게 막아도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에? 그러니까 이건 내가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아, 어? 그건 좀 이상하다. 지금 뭐 흙이 좀 이상하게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아, 이렇구나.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좀 시간이 좀, 이건 내가 일단에는 막아야 되나? 안 막아도 되면은, 예, 그러면 안 막으면 나가고 에? 지가 먼저 막으면, 아, 그렇구나. 아니, 나 이렇게 술을 모른다니까요. 더 술도 한 잔 먹었고, 그거? 그렇게 하세요. 아이고, 하여튼 뭐, 전투가 벌어졌네요. 상대가 이제, 어? 아, 예, 예, 살겠다. 그럼 이거, 내 기력으로는 이거 찾기가 좀, 아, 한번 그래도 한번 막아보자. 못 잡을 것 같아, 느낌상. 아, 이렇게 함으로써 거의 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흑은 이제 좌상을 침투해가지고, 아니, 그, 뭐, 성공했다. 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이제 좌하, 우하에 흑집이 있고, 나는 어디다가 집을 건설해야 되죠? 야, 그렇게 두고 나니까 이건 너무 답답하네. 여기서 좀 많이 시간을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은 이제 내 집에 침투해서 내 집을 깼다. 이걸로 지금 굉장히 큰 쾌거를 이루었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이렇게 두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디 뭐 흑의 약점이 어디 있어요? 흑의 약점. 흑의 약점을 찾아야 되는데 여긴가? 여긴가? 아니면 그럼 뭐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성. 아, 그렇게 막는구나. 이건 아니고 글쎄, 모르겠어요. 전혀 지금 갑자기 긴장이 되네요. 가고 가고 한번 더 가면 선수요, 아니요. 안 막으면, 아, 그래, 선수 맞네. 가고, 가고, 뭐 이렇게. 그럼 뭐 절대 맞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하수바둑이에요. 아, 두 집 안 나온다. 두 집 안 나온대, 이게. 그러네. 6483이네. 이건 패가 나와버렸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네, 술 먹고 바둑 두면 항상 이런다, 이거. 여기 내 끊는 수가 있나? 일단 맞고 얘가 이렇게 제끼면 여기 끊는 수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막어. 까짓 거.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내가 일단은 살고. 아, 그렇게 됐구나. 응? 그건 또 뭐야? 저거요? 살았거든, 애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지금 이게 급한데. 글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모르겠어요, 전혀. 구상에서 흙이 왜 저랬을까? 어렵네. 이런 거 이제 뭐 이렇게 대충, 연결만 해주면 되니까. 연결. 바둑은 연결이잖아. 아, 그건 또 뭐냐, 이 새끼야. 아, 집 짓는다고? 거기 보면 자하에 지금 집이 엄청 지금 생겨불고 있잖아. 이걸 집을 다 만들어주면, 근데 이걸 내가 잡든가, 이걸 잡든가, 아니면 이거 집 만들어주면은 뭐 깨갱이지. 그렇게 집을 만들겠다고? 아이씨, 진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시간은 자꾸 가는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한번, 여기서 내가, 우메. 아, 이 한수로 이렇게. 근데 이걸 내가 잡을 수 있어? 일단 한번 들여다보고.
뭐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으면 뭐 이거 뭐 집 다이다이잖아. 아, 이겼으면 좋겠네. 오랜만에 그 실험중계 <laughs> 하는데 말이야. 아, 얘가 두 집 짓는다 이거네. 이거 어떻게 연결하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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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 아, 아무튼 뭐 찔러보는 거야. 아, 시간 초읽기 또 걸렸네. 씨발. 벌써 초읽기 또 걸렸어. 그건 아니지. 그건 내가 나가면 되지. 아, 그렇게? 자를 내가 집을 주더라도, 아, 그건 아닌데. 이건 집이 아니야. 네가 잘못 생각했어요. 집이 아니라고. 아, 이렇게 또 끓는다고? 그럴 수 있겠다. 응? 아, 그렇게? 그러면 뭐 이건 일단 한번 끊어주자. 음, 끊어주고 뭐, 음, 그럼 나가야지. 아, 또 뭐 이렇게 뭐 씌운다고? 아, 또 씌우네. 아, 수가 어떻게 되냐? 그걸 씌운다고? 와, 얘도 뭐 장난 아니네. 그러면 요 가서 봐. 이게 이렇게 하면 치고 하나 둘 셋 네수 이렇게 하면은, 아, 여기부터 조져야겠다. 씨발. 그지? 내가 하면 조지면 되잖아. 응? 어떻게 되나 이게. 아, 우리 하수를 진짜 수 모르잖아. 응? 알고 두는 사람 진짜 고수 아니면 몇 명이나 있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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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일단에는 이건 내가 빨리 접수를 해야 돼요. 에? 들어오면 이렇게 치고 내가 한 수 또 빠르잖아. 어, 한 수 빠르지. 해놓고 일단은 이건 잡아놓고. 아, 그렇게.
아이고, 그렇게 가만있어 봐. 이게 뭐냐? 어떻게 이건 받아야 되니? 이런 거, 이건 내가 이렇게 제껴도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우리가 수를 모르잖아, 하수들이. 아, 그렇게? 그럴 때는 얘가 뭐 도망가봐야 어디를 가겠어. 뭐 그냥 내 약점 지키지 뭐. 또 끊으니까. 아, 그렇게. 그건 하여튼, 아, 이거 갖고는 안 되는데 이걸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내가 질 것 같은데. 그렇게 지금, 아, 치고 들어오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이씨. 해품이 타잔. 아이, 나간다 일단. 가서 봐 이거 한번 더. 나는 이제 겁나는 게 지금 좌변에서 큰 집이 형성될 것 같은 게 겁난 거야. 그렇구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경우가 이거 얘가 살아버리고, 일단은 여기까지 왔으면 내가 꺼내야겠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더 끊어. 씨. 그래 뭐 그거야 뭐. 난 뭐 살아있잖아. 그렇게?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참 어렵더라고요. 여기도 내 약점이 있고. 아, 이거 몰라. 그렇게 끊네. 한번 더 끊을게 그냥. 그리고 이렇게 한번 잡을게 그냥. 좌변에, 에? 아, 그거 해가 지금 내가 생각할 땐 실수한 거야. 느낌상. 그건 주지 한 점. 자식아, 여기 뻥 뚫리잖아. 에? 아, 그렇게 되는 거야? 아, 폐를 만들겠다고? 에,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지 뭐. 어? 해가 좀 실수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게? 그건 받아주면 되지. 에? 그야 뭐.
일단 패니까 모르겠어요. 아, 이건 흑이 갑자기 좀 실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느낌상. 나는 지금 좌변의 모양만 깬다는 생각이거든. 그죠? 그렇게 들어왔네. 이건 뭐, 그냥, 패하려고? 아이고, 그냥 내가 받아줄게요. 뭐, 별거 있습니까? 아, 어? 와, 또 그게 있나? 아, 이건 살아있고, 이건 연결이 되고, 그런데, 그렇게, 아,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하게 이제 좀 치고 있죠. 그렇게. 이게 뭐지? 일단에 한번 있어줄게. 나 지금 술 먹어갖고. <laughs> 뭔지는 모르겠네. 아, 그러니까, 와, 이제 분리시킨다. 근데 이거 되나? 와, 그렇게 연결시키겠다고? 글쎄요. 잘 모르겠네. 야, 진짜 흙이 아주 세게 나오죠. 그죠? 응? 그건 또 뭐니? 아, 이렇게 또 자르구나. 그렇게 하겠다. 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미쳐버리겠네. 일단에는 있어야 쓰겠다. 그건 또 뭐야? 아, 그렇게. 에이씨, 뭐 일단 나오고. 그렇구나. 참 힘드네. 응? 아, 그것도 있겠다고? 이렇게 이게 뭐 잘라 먹겠다고? 그러면 뭐 성질나면 나 이거 줘버려. 성질나면 아니라 줘야 할 것 같은데 느낌상. 그게 문제야. 응?
그 또 이렇게 하면 여르겠지. 그게 문제라고 이게. 요거 주는 건 괜찮은데 요거까지 주면은 내가 완전히 치명적인 게. 뭐야 이게? 누가 시간패 당해버렸네? 시간패 당했네요. 아, 내 술 한잔 먹고 두면은 사람이 느리느리 아니 해가지고 이렇게 시간패를 당하더라고요. 정말. 아, 그렇게 되구나. 아니, 자, 한번 대시를 하고요. 아이, 안 해. 예, 대구시장. 아따, 이걸로 해도 패패 막 해. 방금 이게 내가 시간패를 당했지만 형세는 어떻게 됐을까요? 내가 100이었거든요. 와, 아까 이게 내 바둑 맞나? 아닌데. 응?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와, 알았어. 그랬구나. 아주 완벽하게 내가 졌네요. 내가 왜 이렇게 바둑을 왜 이렇게 뒀지? 황당합니다. 예. 아무튼 술 먹고 바둑 두면은 일이 됩니다. 예. 술바둑 두면 일이 돼요. 그리고 또 처음으로 막 실황 중계를 했더니 완전히 막 수도 모르는 병신 새끼가 아유 긴장해서 도도 뭐 정말 살동말도 하는데 육갑 떨었네. 야, 그렇게 됐구나 내가. 거기서 이제 와 하니까 아이고.
아니, 내가 술 먹고 뒀다고 핑계는 둘 이유는 없고요. 전혀 제가 뭐 그 수도 모르고 상대의 그 수에 전혀 응수를 못한 아주 참패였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